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섬의 궤적 챌린지 1인데 랜덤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똑같이는 따라 하실 수 없고 그냥 요령만 알면 되겠습니다.
目標攻撃。準備します。
슬라임이 소환되는 위치는 1시, 12시, 7시, 6시, 5시입니다. 1턴에 어디 위치로 소환될지는 랜덤이에요. 저도 모릅니다. 일단 초록색 슬라임 같은 경우는 잡게 되면은 주위 3칸 내에 모든 부대의 생명을 30%를 회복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자로프 주위 3칸 내에 주시면 안됩니다. 그거를 일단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目 標攻撃。準備します。
그 다음에 초록색 슬라임이 위쪽으로 나왔다면 알티나를 위쪽으로 같이 보내면서
目標攻撃。準備します。終わりです。
초록색 슬라임을 잡으면서 피를 회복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체로 초록색 슬라임이 나온 방향으로 아군들을 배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파란색 슬라임이 또 있어요.
灰となって
이렇게 파란색 슬라임이 나오는데 파란색 슬라임이 나오는 반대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도망을 가시면 되겠습니다.
目標攻撃。 準備します。制 圧を開始します。
일단 이렇게 때려주고, 그 다음에 얘는 어차피 여기 와도 주위 3칸이 안 되기 때문에 린은 여기서 일단은 스킬을 쓰면서 피를 회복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자로프 같은 경우는 근접 공격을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린이 만약 붙어서 맞을 수만 있다면 붙어서 맞으면 반격기를 깨알같이
灰と なって
目 標攻撃。
넣어줄 수 있습니다.
準備 します。
일단 파란색 슬라임은 아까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이 녀석은 잡게 되면 아군, 적군 상관없이 모두 받는 범위 피해 300%를 주기 때문에 린하고 알티나는 무조건 받으면 안 됩니다.
制 圧を開始します。
왜냐면 기자로프가 턴을 끝낼 때마다 무지막지한 디버프를 걸기 때문에 그 버프가 상당히 아파요.
目標攻撃。準備します。
일단 슬라임을 잡으면서 린하고 알티나의 피를 채워주고, 그 다음에 린은 과역기를 쓰면서 피를 다시 한번 채워줍니다.
超越した力は誰に も止めら れぬ。
그리고 빨간색 슬라임 같은 경우는 이 녀석은 죽게 되면은 아군의 스킬 쿨 타임을 모두 감소시켜줍니다.
制圧を開始します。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은 녀석이죠. 이 녀석이 거의 다가올 때쯤 되면은 여러분들이 스킬을 아끼지 말고 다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制圧を開始します。
그리고 초록색 슬라임인데 사기꾼이 있어요. 사기꾼. 이거는 가짜입니다. 가짜이기 때문에 힐을 안 해주고 잡게 되면 주위 3칸 내의 적에게 막대한 피해를 주기 때문에 멀리서 뭐 직성기를 사용해서 잡는다라든지, 이거 직성기를 사용해서 잡는다라든지 아니면 건너뛰기 스킬로 범위로 잡아도 되고 뭐 선택지가 많으니까 상황별로 써주시면 될 듯 하겠습니다.
目標攻 撃。準備します。目標攻撃。
일단 린은 그냥 평타로 때리고
制圧を開始します。
그 다음에 알티나는 그냥 브류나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終わりです。
어차피 아직까지는 스킬이 많기 때문에.
超越した力は誰にも止められぬ。
다레니모 도레나네. 좋아요. 일단은 린이 저 녀석들을 하나 둘 셋 파란색 디버프 걸리는 거를 피하면서 기자로프한테 스킬을 쓰고 기자로프는 스킬을 받게 합니다.
制圧を開始します。
그 다음에 알티나는 여기서 각성기를 써가지고 초록색 가짜 녀석까지 같이 잡아줍니다.
シンクロ完了。変形します。
파란색 디버프가 두 번만 중첩이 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기자로프가 범위기 공격에 꽤나 피해를 많이 받기 때문에 금방 끝나실 겁니다.
灰となって吹き飛ぶ。
여기서 빨간 슬라임 죽고 스킬 쿨 타임 모두 초기화 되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 슬라임이 와서 애들의 피를 또 채워줄 겁니다. 밑에가 또 여전히 파란색 슬라임이 있으니까 얘들은 위에서 일단 간을 보도록 하죠.
目標攻撃。準備します。これで終わりです。
그리고 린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붙어서 때려놓으면 반격딜까지 솔솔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린이 거는 디버프 중에서
灰となって吹き飛ぶ。
만약 턴 종료 시 디버프를, 아니, 그러니까 뭐 고정 피해를 준다 그런 거 있잖아요.
目標攻撃。
그런 거를 걸리면 좀 더 빨리 깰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準備します。
야, 이거 골 때리는 게 걸렸네요. 일단은 위쪽은 폭탄 범위 있으니까 위쪽을 피하면서 아래쪽 파란색 범위도 피해야 하는 엄청난 지금 핀치, 그죠?
目標攻撃。準備し、制圧を開始しま す。
핀치 위험한 상황이 됐습니다.
制圧を開始します。制圧を開始します。
일단 때리죠. 일단 때리고 그 다음 턴에 알티나가 먼저 움직여야겠네요.
超越した力は誰にも止められぬ。
일단은 이렇게 됐죠.
目標攻撃。
이러면 알티나가 먼저 이렇게 움직이면서
準備します。これで終わりです。
위에 폭탄범하고 아래 디버프 놈 모두 다 제거를 해줍니다. 절대로 똑같이 따라 하실 수 없을 것 같죠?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고수는 시계를 쓰지 않는 법. 좋아요. 이렇게 때려 놓으면 이제 스킬을 다 썼잖아요. 그런데 어차피 저 빨간색 슬라임이 이제 자폭을 해주면서, 아이고! 제가 아까 말했던 거를 지키지 않았죠.
超越した力は誰にも止められぬ。
린 같은 경우는 붙어서 때리면 반격딜까지 같이 넣어줄 수 있었는데 그거를 전혀 고려를 안 한 배치였네요.
目標攻撃。
여기서 그냥 범위기 두 번 쓰면 끝날 것 같은데 그냥 슬라임 한 번 잡고 그 다음에 린이 스킬을 쓰면 끝날 것 같습니다.
準備します。
안 끝나네요. 아마 반격딜로 끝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깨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랜덤 요소가 좀 있기 때문에 잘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마지막으로 팁 아닌 팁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파란색 슬라임이 오는 반대 방향으로 도망가기, 그리고 초록색 슬라임이 있는 쪽으로 다가가기, 그 다음에 초록색 슬라임 쪽은 가짜가 있다. 가짜가 있으니까 그거는 조심하자. 그리고 빨간색 슬라임은 그거다. 스킬 쿨 타임 초기화이기 때문에 스킬을 적당히 아끼되 너무 아끼지는 말자. 그 정도가 요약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